행복나팔TV, 에, 에, 행복나팔TV 예술단, 어, 그리고 특별히 또 여기, 어, 울산에 이십오 년 해양축제 행사를 오늘 마지막 날입니다. 또 취재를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 또 친구의 또, 어, 안내 말씀을 한번 들어보시고, 어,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조선해양축제에 이리 오니까 참 저, 저 혼자 보기 너무하고 아주 좋고, 어, 또 이래 멋지고 해서, 어, 모든 분들에게 제 절친 친구인데 여러분들이 우선 구독, 좋아요를 많이 좀 눌러주시고 또 매창해 주세요. 하고 누가 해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알리고자 행복나팔에 예, 올립니다. 여러분 한번 봐주시고 좋은 시간 되세요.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지금 사람들 엄청 많습니다. 아이고, 이거 뭐 소방차까지 동원되어 있고, 이 무대가 지금 이쪽 메인 무대가 하나 또 있습니다.
대단합니다.
일산 해수욕장 앞에. 또 제이 무대가 저쪽에 일산 해수욕장 입구, 들어온 입구에 또 무대가 있습니다. 그런 이제 젊은 분들, 어, 지금 또 행사를 또 하고 있더라고요. 야, 사람들 많죠? <laughs>
아, 멋집니다. 아, 좋아요. 예.
자, 우리 친구 소개를 이렇게 일산 해수욕장에 와 있는데, 오늘 저 해양축제 마지막 그 행사랍니다. 아, 이 진짜 멋진 이 자리를 안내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자, 여기는 지금 행사를 좀 하고 있습니다. 조금 후에는, 어, 어, 아홉 시 반에 불꽃, 불꽃 쇼를 한답니다. 그때 제가 또 영상을 멋지게 드렸습니다. 아, 울, 아, 여기 또 울산, 어디고, 호방기 <laughs> 판매를 하고 있네요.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주 대단히 좋습니다. 여러분, 이 멋진 광경을 우리 다 같이 봅시다.
그리고 우리 친구는 이쪽에, 어, 울산의 그 동구 쪽에, 어, 살고 계시니까 이런 행사를 잘 알고 있습니다. 또 매년 해마다 여기 와가지고 또 이렇게 행사를 또 같이 해, 하고 했습니다. 했기 때문에 잘 알겠습니다. 저는 이제 이런 행사를 잘 몰랐습니다. 해양축제를 이렇게 하는지도 몰랐고, 오늘 갑자기 뭐 연락 왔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긴급히 취재를 좀 하고 와가지고 취재를 하고 있습니다.
김민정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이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가고 싶은 대로 가시면 됩니다.
예.
어디로 갈까요? 안내에 따라서.
네, 오늘 이 무대들을 가득
예, 예, 여, 이리 가봅시다.
자, 안내를.
채워준 순수하고 아름다운 목소리들, 그리고 그 안에 담긴 노력과 열정들 모두 느끼셨나요?
조심하세요. 아, 일산 해수욕장에
음,
바다처럼 맑고 깊은 아이들의
아주 바닷바람이
음.
노래가 여러분의 마음에도 오늘 오래도록 해주신 모든 참가자 어린이들, 그리고 지도자 선생님들, 그리고 학부모님들, 그리고 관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시원하고 좋습니다. 여러분, 아주 일산 해수욕장에 바닷바람도 시원하고 사람도 많고 여러모로 좋습니다. 여러분, 이걸 보시고 많이 엔돌핀이 발발하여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그리고 오늘 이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장장 거의 두 시간이 되는 이 긴 무대를 감독해주신 석광희 선생님 어디
따라가겠습니다. <laughs> 아이, 멋진 친구네. 안내도 잘하시고,
야, 여러분,
계신가요?
여기 행사 내용을 잘하시니까, 이래 가는 게.
네, 저기 계신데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멋집니다.
들어오는 오늘의 이 무대가 어, 앞으로도 오래 기억에 남을 따뜻한 추억이 되기를 바랍니다.
야, 멋집니다.
그럼 이것으로
옆에는
음.
이천이십오 년 조선해양축제 어린이
하이베이 호텔이 딱 있고, 아, 그
어, 하이웨이 호텔.
합창제는
다음에
잠깐 한번 봅시다. 하이웨이
모두
저,
호텔.
마치겠습니다.
저쪽에 좌측에는 우리나라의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좌측 어디?
현대
그리고 다음에
어.
중공업 조선소가 지금 있습니다.
더 멋진 무대로 다시
어, 어,
야,
인사드리겠습니다.
멋져요.
저는 이제 오늘 사회를 맡은
그 다음에 또 반대쪽에는
어.
최지현이었고요.
울기 등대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어, 잠깐 일어서지
아, 우기등대.
여러분, 염 와보세요.
마시고 다음 불꽃 축제가 있을 예정이라고
진짜 멋진 곳이고 좋은 곳입니다.
아, 진짜 멋집니다.
합니다.
야.
그래서 이제 다음 무대를 맡아주실 문지영 아나운서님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그 친구분께서는 이 원래 사회자입니다, 사회자.
네, 곧 이제 올라오실
예, 제가 직장,
<laughs>
건데요. 네, 문지영 아나운서님 다음 이제 불꽃축제부터 사회를 맡아주시겠습니다.
현대차 직장 그 대기업에 다닐 때, 에, 아예 사회자로 유명했습니다. 직장 그 모임,
아이, 별 말씀 다 하시네.
네, 저는 오늘 사회를
<laughs>
직장 모임이나 연애식 때, 에, 특별로 또 사회자를 초청하고 이런 일도 많았습니다.
맡은 최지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진짜 잘 만났습니다. 오늘 사회자.
아이고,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 제가 자랑이 아니라, 친구 자랑이 아니라 사실 된 대로 제가 이야기를 해드려야죠.
여러분, 우리 최지영 작곡가님도 너무 수고 많으셨죠? 우리 일산 바다 합창제 긴 시간 동안 진행해 주시고 또 예쁜 마음 담아서 많은 응원의 메시지들도 전해주신 최지영 작곡가님께도 큰 박수 한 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또 우리가 또, 우리가 다 부산 또 여행을 할 겁니다. 또 친구가 또 친구, 우리 친구가 또 부산을 또 좋아하니까 그때 가면 또, 어, 별도로 또 안내해가지고, 어, 멋지게 또 안내를 하면서 여러분들을 즐겁게 또 우리가 또 유튜브에 또 할 수 있게끔 제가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우리 작곡가님은 지금 마루는 강쥐라는 애니메이션 음악을 작곡하고 계신다고 합니다. 울산에서 태어나셨는데 서울에서 음악 작업을 하고 계신데요. 이번에 저희 일산 바다 합창제를 위해서 특별히 해주셨습니다.
많이 사랑해 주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많이 구독하고 좋아요 많이 해주세요.
자, 이 곡 이후 울산
네,
대단히
조선해양축제 폐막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불꽃쇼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고 계신 많은 내빈 여러분,
Thank you.
Very much.
그리고 정말 많은 분들께서
매우 From?
우즈베키스탄.
지금 일산해수욕장에서
예?
우즈베키스탄.
함께해주고 계십니다.
아, 오케이.
이제는 무대 쪽보다 지금 바닷가 해변 쪽에 더 많은 분들이 자리하고 계신데요.
어째? 한번 대화를 해보실래요? 외국 분도 오셔가지고.
여러분들의 안전을 위해서 곳곳에서 안전요원분들께서 여러분께 안내를
아, 저 아주까지 저 조금 그러십니다.
Korea
해주고
My name is
speaking?
계십니다.
최동아. 아, 저, 어이, 너 큰일 났다.
안전요원분들의 통제에 잘
취소된 거야.
어, Korea speaking?
따라주시고요. 잠시 후에 폐막 불꽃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Korea speaking. 아, 잘하시네.
관람객 여러분께서는
한국말 잘하시네. 이거
나?
안전요원분들의 안내에 잘 따라주시면
콜,
구즈벡.
우즈베키스탄.
감사하겠습니다.
아, 구즈벡.
우즈벡, 우즈벡.
잠시 후에 폐막
아,
예, 오케이.
불꽃쇼
우즈벡.
한번
야.
시작하겠습니다.
영어를 해도 관계없습니다.
응?
인터뷰를 하실래요? 영어를 해도 관계없고 한국말해도 관계없습니다.
아, 영어를 잘 몰라요.
한, 어,
한국어를 조금 알아요.
음.
여기 대한민국에 어, 일 년 동안 여기 shipbuilding 어, 현대 중공업에서 일을 해요.
어.
아, 중공업에서 이래
아, 중국에서구나.
멀리서 오셔가지고, 예, 수고 많으십니다.
수고 많네요.
야, 어쨌든 간에, 참 이래 만나서 반갑고, 저, 이래 어떤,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예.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 또 기술진이 이렇게 오셔가지고 현대중공업에 어, 기술진으로도 일하신 거 우리가 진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예. 예.
아, 감사합니다. 우리, 우리나라를 위해서, 발전을 위해서 이렇게 도와주시고, 어, 감사합니다.
그렇지.
감사합니다.
음, 가족들에게 혹시 이 전 세계적으로 이게 방영이 되니까 가족들한테 하고 싶은 말 없어요?
가족이?
어, 가족, 가족. 뭐 영어를 해도 관계없고 한국말을 관계없고 가족들이, 가족께서 알아들을 수 있게 말을 하셔도 관계없습니다.
예. 예. 아, 아, 여기 대한민국에, 아, 제 비자는 바꿀 수 있- 있고, 바꿀 수 있고, 가족들 여기를 초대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나가니까 전 세계적으로 다 나갑니다. 전 세계적으로. 어? 어, 어, 오, 오케이. Thank you. 자, 혹시 이게 좋지 않습니까?
음. 네, 감사합니다.
그 행복나팔TV 검색을 하세요.
나, 나벨 있어요?
아니, 아니. 아, 그렇지. 행복나팔TV 유튜브, 유튜브.
유튜브,
예, 유튜브 들어가요.
네, 안내에 잘 따라주시면
나팔,
티비. 티비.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바닷가
영어로 티비.
행복.
예, 행복나팔 티비.
안쪽으로 들어가 계시는 관람객 여러분께서는 모두 다 바다 바깥쪽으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전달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하겠습니다. 백사장 쪽에서 안전하게 불꽃쇼를 관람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다음은 어디 가겠습니까?
불꽃쇼가
아, 예, 저
자, 우리 친구
진행되기
바닷가 한번
소개로.
전부터는 이동을
가봅시다. 바닷가로.
어, 오케이.
가급적 자제해 주시고요.
아름다운 바닷가를 좀 구경하신다.
너무 불꽃쇼가 진행될 수 있도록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
있고, 아주 모두가 즐겁고 여유로워 보입니다. <laughs>
음, 오케이. 불꽃놀이 하는 것 같은데, 저기서.
어, 이제,
또 인터뷰 할 할 수 있는 분, 외국 분도
이동료
조선해양축제 많은 관심과 사랑 보내주시고 폐막일인 오늘 불꽃쇼를 위해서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관계없습니다. 한국 분도 관계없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불꽃으로 한, 어,
저는 폐막 불꽃쇼 진행을 맡은 엠씨쇼를 위해서 이 자리에 서니까요.
아니, 이제 이거 고마운 소변 좀 보고 보고.
또 그저께 금요일 밤에 사실은 비가 오락가락 했었고 또 마지막에는 비가 좀 많이 내려서 걱정을 많이 했었습니다. 염려하시고 또 마음 졸이셨을 텐데요.
좀 기다리면 또 안내를 또 해드릴 겁니다.
저희도 폭우로 피해를 입은 모든 분들께 위로의 말씀을 드리면서 입니다.
해수장에서 오늘 마지막 날 합니다.
이공이오 울산 조선해양축제는 개막일을 시작으로 어제 오늘 이렇게 사흘 동안 아주 다채로운 프로그램으로 진행이 됐습니다.
마지막 날, 그 다음에 또 불꽃 축제를 한다 그러대요. 하이라이트 마지막 불꽃 축제. 앞에 행사는 많이 했습니다.
개막일에는 저희가 신나는 공연들, 또 트로트 공연 함께하면서 많은 분들께서 신나게 춤도 추시고 하나가 되는 즐거운 순간 만끽해 주셨는데요.
했는데 마지막, 어, 불꽃 축제를 하이라이트를 해가지고, 어, 행사, 해양축제, 조선 해양축제를 마무리할 것 같습니다.
어제는 우리 청년분들이 이곳에 정말 많이 모여주셨고 핫한 일산해수욕장을 만들어주셨습니다.
그런데, 에, 이렇게 또 협조해서 감사드리겠습니다.
콘테스트에 전국 곳곳에서 많은 분들이 참여해주시고 기발한 아이디어로 이 테스트에 많이 함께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피날레인 폐막 불꽃쇼. 사실은 지금 의자 쪽에 계시는 분들보다 백사장 끝까지 압류합니다.
어, 조금 전에 그 우즈베키스탄의 조금 후에 그 해양축제 마지막 하이라이트, 어, 불꽃놀이를 곧, 그, 어, 시작을 할 겁니다.
지금 이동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천천히 이동을 해주시고요. 가급적 이동하지 마시고 앉은 자리에서 그 자리에 서 계신 상태에서 불꽃쇼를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기대를 바라기, 바라겠습니다.
바닷물 안쪽에 계신 분들께서는 이제 백사장 쪽으로 다 나와 주시고요.
여기에 우리가 방어전에
안전하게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공이오 마무리해볼까 합니다.
가 지금 하시는 하는데요.
호명되시는 우리 내빈 여러분께서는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
먼저 더 잘 사는 동구를 위해 정말 열정을 쏟고 계시는 우리 김종훈 동구청장님과 이선영 사부님 함께 장님과 축제 추진위원장님 무대 위로 먼저 모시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동구의회 박경옥 의장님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음, 갔다 왔네. 아, 친구 왔네요. 어.
늘 우리 구민 여러분들 곁에서 든든한 힘이 되어주시는 의원님 모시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어, 자, 다음에 안내를 해보시죠. 조금 있으면 불꽃 축제.
이거 지금 청장님하고 이제
늘 우리 주민
어,
다 올라온다.
여러분들 옆에서 든든하게 힘이 되어주십니다.
어, 청장님 잘 아시죠?
예, 예. 김종훈 총장님 잘 아십니다.
그리고 저희 울산 대표하는 방송입니다.
어, 중, 동구 청장님하고 우리 친구도 잘 아,
유비씨 울산방송, 그리고 우리 교장 선생님들 두 분 모시겠습니다. 전하초등학교 하선동 교장 선생님, 미포초등학교 김육현 교장 선생님, <laughs> 우리 교 주셨습니다. 너무 감사한 우리 내빈 여러분 무대 위로 자리해 주셨는데 먼저 큰 박수로 우리 내빈 여러분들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케이.
네, 오늘 마무리하는 그
이거 지금 다 올라왔거든.
음.
여정입니다. 우리 구청장님 사흘 동안 여러
반갑습니다. 구청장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있는 지종찬 우리 추진위원장님을 비롯해서 많은 준비위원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또 비가 오는데 애써주신 분들이 계십니다. 노심입니다. 우리 유비씨 이정화 사장님을 비롯해서 모든 스태프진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박수 한번 보내드릴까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제 마지막 순간 불꽃을 쏘아올리는 축복을 쏘아올렸으면 좋겠습니다.
요건
세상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 다 같이 행복해지는 그날까지 함께합시다. 고맙습니다.
네, 구청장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우리 오늘 하이라이트다.
다음에
조선해양 축제가 우리 지역을 대표하는 해양 문화축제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더욱 알차고 풍성한 내용으로 내년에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너무나 고생 많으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시장님도 잘한다.
음.
네.
우리 아이들을 동구 주민
이 친구하고
시장이 저도 잘하고 있어.
여러분, 그리고 찾아주신 방문객 여러분 반갑습니다.
의장님도 잘하고 동구청 의회, 의회 의장님이시죠?
예.
동구의회 박경옥 의장입니다.
어, 오케이.
오늘 우리 조선해양축제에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 또 친구도 잘한다니까 한번 또 찍어주자.
박경호 의장이
이곳
어, 음,
솔선수범합니다.
일산해수욕장은 즐길거리와 볼거리 그리고 먹거리가 많은 곳이오니 앞으로 자주 찾아오셔서 즐겨주시기를 바랍니다.
어,
이제 해상 불꽃쇼가 시작됩니다. 주민 여러분 행복하십시오.
다 됐네. 타임은 다 됐습니다.
딱 발휘한다니까.
동구에는 항상
자, 봅시다.
주신 우리 김종훈 구청장님과 지종찬 축제추진위원장님 그리고 박경옥 동구의회 의장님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이제 예정된 시각 아홉 시 삼십 분이 다 됐습니다.
오케이.
이제 잠시 후에 폐막 불꽃쇼 여러분들의 희망을 쏘아 올릴 카운트를 외치고 일, 이 후 발사까지 함께 외치면서 불꽃쇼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빈 여러분께서는 발사라고 외칠 때 버튼을 힘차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관람객 여러분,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발사!
멋집니다.
와, 대단합니다. 와, 멋지다. 자,
멋집니다.
멋집니다.
여기는 울산 동구 어, 일산 해수욕장 이십오 년 해양축제 아홉 시 반에 불꽃축제 마지막 지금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불꽃 축제 멋집니다. 멋진 불꽃 축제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여기 바로 앞에 일산 해수욕장 앞에 그 방어진 출렁다리 앞이거든요. 여기 해상에서 불꽃 축제를 쏘고 있습니다. 멋집니다. 레이저 불꽃쇼. 네, 멋집니다. 여기 위치가 일, 방어진 출렁다리 옆에 있습니다. 바로 옆에, 어, 여기는 지금 일산 해수욕장입니다. 일산에서 바로 바닷가입니다. 울산입니다. 여기는 울산입니다. 와, 멋지게 불꽃쇼를 좀 하고 있습니다. 멋진 불꽃, 울산 일산 해수욕장에 멋지게 아름답게 연출하고 있습니다. 이 바닷가에서 이렇게 또 불꽃축제 하는 데가 참 보기가 어렵습니다. 오늘 울산 해수욕장, 울산 일산 해수욕장입니다. 일산 해수욕장 앞바다.
멋집니다. 행복나팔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행복나팔티비의 큰 힘이 됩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멋지다. 아하, 대단합니다. 멋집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건강하세요. 사랑합니다.
레이저도 좀 쏘고 있습니다. 레이저. 불꽃과 함께 레이저 불꽃 쇼입니다. 관객분께서는, 많은 관객분께서 지금 불꽃 축제를 보고 계십니다. 끝이 안 보입니다. 멋진 불꽃을 여러분들 보고 계십니다. 지금 레이저와 불꽃 같이 연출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울산 일산 해수장 앞입니다.
아, 멋지다. 어, 진짜 멋지다.
어, 어.
오래 하네. 상당히 오래 하네.
지금 울산 일산 해수욕장 앞바다에 불꽃쇼를 좀 하고 있습니다. 자, 오른쪽에는 어, 방어진 출렁다리입니다. 출렁다리. 출렁다리 이 앞에 일산 해수욕장 어, 바닷가에서 지금 해양축제 하이라이트 불꽃축제를 여러분 감상하고 있습니다. 멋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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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
환상적인 불꽃이 밤하늘을 수놓은 이곳은 울산광역시 동구 일산해수욕장 울산조선해양축제 조금 전에 그리고 우리 동구도 늘 두근두근 좋은 일들만 가득하기를 불꽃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후. <laughs> 멋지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내년에도 알차고 멋진 행사들로 준비하고 있을 테니까요.
이 멋진 이 자리에 또 친구의 요청을 해서 이렇게 와가지고 오늘 불꽃 축제, 해양축제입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사랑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함께 하신 여러분 조금 천천히 이동을 부탁드리겠습니다. 특히나 백사장 앞쪽에 계시는 분들은 바깥쪽에 계시는 분들부터 먼저 이동하신 이후에 이동을 부탁드리고요.
조선 해양축제. 울산 일산 해수욕장 어, 바닷가에서 레이저와 함께 불꽃축제 행사를 이제 마무리되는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한 곳에 모여 계시기 때문에 이동하실 때 특히 주의가 필요합니다. 절대 급하게 이동하지 마시고요. 안전하게 천천히 이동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방송사 엠비씨 방송국에서 오셨는 것 같네요.
오늘 폐막식 현장에 많은 분들 자리해 주셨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여러분들의 관심과 사랑, 참여에 감사의 인사드리고요.
많은 인파가 오신 것 같습니다. 엄청납니다.
무엇보다도 안전하게 마지막까지 귀가하실 수 있도록 천천히 이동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많은 분이 오셨어요.
한꺼번에 많은 분들께서 이동하지 않도록 백사장 가장 안쪽에 계셨던 분들께서는 바깥쪽에 계신 분들이 먼저 나가시고 나서 천천히 이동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이천이십오 년 울산 해양축제 마지막 날입니다.
도로 쪽에 계시는 분들부터 순차적으로 이동해 주시고요. 안쪽에 계셨던 분들은 가급적 천천히 안전하게 마지막에 이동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질서 정연하게 함께해 주신 관람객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삼 일 동안 내리는
자, 안내,
야, 제법 오래 하네.
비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의 관심 덕에 이공이오 울산 조선해양축제도 성황리에 마무리할 수 있게 됐습니다.
한 십 분간 했다. 아, 오래 했다. 아, 진짜 뭔가 멋지게 했다.
내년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우리 울산광역시 동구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함께해 주신 여러분 안전하게 이동하실 수 있게 천천히 이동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곳곳에서 여러분들의 안전을 책임져 주시는 우리 경찰분들 그리고 안전요원분들이 계십니다. 많은 분들의 안전 협조에 잘 따라주시고요. 이동하실 때 특히나 넘어지거나 밀거나 다치지 않도록 마지막까지 안전한 이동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그만 끄라. 꺼야 안 되나?
자, 마지막 인사하고 인터뷰 이제 하고 소감을 또 우리 친구의 소개를 또 왔으니까 마지막 또 인터뷰하고
예.
그리고 지난주에 우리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좀 이래, 저, 잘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일산해수욕장 입구에 일산 청년광장이 준공을 하고 오픈을 했죠.
이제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일산해수욕장 입구 청년광장에서도 다양한 문화행사
외단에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또 공연들 즐기실 수 있는데요.
행복나팔 티비 구독, 좋아요 큰 힘이 됩니다.
지금 일산 청년광장에도 우리 맛있다 경매라는 프로그램으로 다양한 프로그램들 진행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라이브 방송 라방을 끝을 내겠습니다.
나가시면서 일산해수욕장 입구 쪽에 있는 일산 청년광장도 눈여겨봐 주시고요. 앞으로도 많은